안녕하십니까. 연세대학교 총장 서승환입니다. 급격하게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대학이라는 인류 최고의 고등교육 시스템이 도전받고 있는 지금, 연세대학교가 추구해온 교육과 연구의 혁신적인 변화와 발전의 성과를 소개하고 나누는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대학의 위기는 이미 오래전부터 예견되어 왔습니다. 현대 경영학의 권위자 피터 드러커는 90년대 말에 이미 저비용의 인터넷 강의로 인해 물리적 대학의 필요성이 없어질 것이라 예측한 바 있었습니다. 실제로 온라인 무료 강의와 대중이 쉽게 접할 수 있는 교육 콘텐츠로 인해서 기존의 대학 강의는 과거의 독점적인 가치에 도전을 받게 되었습니다. 인공지능이 인간의 역할을 대체하는 영역이 넓어지면서 교육의 필요성이 사라지는 기존의 분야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근대 대학의 등장 이래로 지난 1000년 이상 가장 많은 정보를 가진 지식의 상징이었던 대학 도서관은 이미 모두의 손안에 들어있는 스마트폰에 의해서 대체되었습니다. 늘어난 기대수명과 인구구조 역시 대학 교육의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과거 평균 수명이 60, 70세이던 시대에 평생을 갈 수 있었던 대학 교육의 유효기간이 100세 시대에도 같을 것인지 고민해야 합니다. 이러한 도전 속에서 변화에 적응하고 생존하는 수동적인 대응만으로는 대학의 숭고한 방향과 비전을 추구할 수 없습니다. 이에 따라 연세대학교는 수동적으로 변화에 적응하고 대처하는 것을 넘어 대학의 변화를 적극적으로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의 대표적인 예가 성공적으로 운영해온 대학혁신지원사업과 대학원 혁신사업입니다. 연세대학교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자원을 총체적으로 결합시킨 혁신적인 이론과 방법으로 인류 앞에 놓인 학술적, 사회적, 산업적 난제를 해결할 수 있는 미래형 인재, 불확실성과 복잡성의 시대를 새로운 아이디어와 도전적 마인드로 열 수 있는 융합형 인재를 길러내고자 노력해 왔습니다. 대학 혁신 지원 사업을 통해 미래 선도형 교육, 사회문제 해결형 교육, 위기 대응 역량 강화 교육 시스템 고도화에 집중하였습니다. 대학의 사회적 책무를 달성하고 새로운 대학 교육을 선도하며 궁극적으로 미래 사회에 필요한 대학의 모델을 만들고자 최선을 다해 왔습니다. 4단계 BK21 대학원 혁신사업에서는 공동체에 기여할 수 있는 학문 후속세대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연세 팔방 인재 프레임워크와 사회공헌형 대학원 교육을 통해 대학원생이 전문 지식은 물론 융합적 사고 역량, 사회적 가치, 다양성과 포용성을 갖출 수 있도록 대학원 교육의 혁신을 추진 중입니다. 또한 장학금을 크게 확대하여 대학원생들의 학업과 연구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세의 교육 혁신 성과는 러너스라는 새로운 온라인 교육 플랫폼을 통해 적극적으로 공유되고 사회에 환원되고 있습니다. 러너스는 미래 교육을 주도하는 중요한 발판이 될 것입니다. 또한 유엔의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주도적으로 달성하는 글로벌 임팩트 교육의 확산과 AI 및 창의적 교육 플랫폼의 확장을 통해 연세대학교의 도전과 선도 그리고 창의와 혁신이라는 가치를 키워가고 있습니다. 연세대학교의 창립 정신인 공전과 헌신을 바탕으로 이러한 성과를 교내에만 국한할 것이 아니라 모든 교육기관과 공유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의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연세대학교가 교육과 연구의 혁신, 대학의 가치와 역할에 대한 혁신을 통해 미래로 나아가는 도전에 관심을 갖고 동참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